고마워, 언니. 항상 내 영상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은 언니야. <laughs> 저거 생각나. 그래.
어, 여기 밑에 샀어?
샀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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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아, 어, 라면 있다, 라면 있다. 와우.
남자친구랑 먹으러 왔는데 걔는 떡을 하나도 안 먹어.
응. 헉, 너무 좋은 분이다.
면만 먹어? 어?
<laughs>
몰라, 걔 떡이랑 떡이랑 빵을 안 좋아해서.
내가 먹을 수 있잖아.
아, 그래? 그럼 떡볶이를 왜 먹으러 온 거야?
음.
오징어튀김 먹으러.
오징어 맛집 떡볶이집이네.
응.
재벌 같다. <laughs>
나 눌러서 탄 거 묻었네? 희연아, 얼른 먹어.
그래.
우리가 다 먹을 거야.
괜찮아. 내가 먹는 속도 여기서 제일 빨라.
그래, 쟤 못 먹게 하자.
<laughs> 너무 웃겨.
갑자기. 어, 야끼만두 아니야?
뭔지 모르고 먹었어.
아, 그거 오징어야.
이거. 그지?
응.
뭔지 모르고 먹었는데 맛있어.